성락교회에서 보내주신 책들은 저희가 말씀을 공부하는 것과 교도소 및 지역사회 전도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데에 정말로 큰 축복이 되었습니다. 작년에 보내주신 모든 책은 콜롬비아 교도소들에 있는 사람들을 포함해 수많은 형제와 자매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. 그들은 성령에 대해 많은 것을 알게 되었고 또한 마귀의 일에 대항하는 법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. 저희의 이 사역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책을 다시 보내주실 수 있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특히 성령을 알자 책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습니다. 저희는 새 가족들에게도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는 성령을 잘 소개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진실로 이 책은 새 가족들이 성령의 역사에 마음을 열 수 있도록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에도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책을 통해 더 많은 영혼들의 삶에 생명의 영향이 전해지길 소망합니다. 이 책을 지원하기 위해 애써주시는 성락교회 여러분의 관심에 감사드리며 저희는 여러분의 삶을 축복합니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깃들기를 바랍니다.